선거가 무르익을수록 우리 스스로 더욱 단단해져야 합니다. 특히 언행에 있어 보다 조심하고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적절한 경쟁은 발전적 논의의 윤활유가 될 수 있지만 지나치게 과열되면 독이 됩니다. 경선 상대 후보에 대한 과도한 비방과 인신공격은 당의 단합을 방해하고 국민의 정치 불신을 부추길 것입니다. 이기는 선거를 위해서는 페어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우리끼리 싸우는 모습으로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선거가 끝나는 날까지 비방과 정쟁을 유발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엄정히 관리하겠습니다. 야당과도 상대에 대한 무책임한 비방과 공격보다는 발전적 정책 대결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